일본 대기업 총수들이 투표를 해서 올해 제일 유망한 기업은 누굴까?
어?
라고 순위를 세운 거예요.
대기업 사장님들이 말하는 좋은 회사.
그렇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 경영가들이 전망한 2023년의 일본이라는 내용입니다.
예.
예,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3년이네요.
음.
올해도 박가네 방송을 잘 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예, 영상은 끝까지 보시고 광고는 스킵하지 말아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의뢰 일본에서 이제 이렇게 새해가 밝으면은 항상 이런 뭐랄까 조사를 많이 합니다.
예.
흔히 말하는 경기 전망 조사입니다. 경제 관련해 가지고 일본 경제, 흔히 말하는 니케이에서 이걸 이제 일본 유명 대기업 사장 있잖아요. CEO라든지 그런 사람들에게 정보를 보내가지고 2023년은 2022년에 비교해서 어떤 해가 될 것 같습니까? 라든지 그럼 전체적인 경제 전망, 그리고 어떤 기업이 뜰 것 같습니까?
음.
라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도 이제 설문조사를 받아요. 나름 이제 좀 잘 나가는 기업들 총수들에게 질문을 받아가지고 그 총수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를 이제 반영을 하는 기사이기 때문에 일본 내에서도 꽤 많이 호평을 받습니다.
음.
매년 매년.
그게 맞아도 안 맞아도 일단 기업의 탑에 있는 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그걸 알 수 있으니까 재밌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본 기업 전체적으로 대충 이 정도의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내용에 좀 중점을 맞춰가지고 2023년 일본은 대충 이런 식으로 갈 것 같다. 그 중에서 어디를 주목해야 될 거는 바로 여기다 라는 것에 대해서도 좀 알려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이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한국어로 번역. 예, 경영자 수명이 생각하는 일본의 경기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건데, 기본적으로 이제 뭐 미국 경제부터 이래 세계 경제가 약간은 좀 이제 둔화될 전망이 보인다.
오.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이제 일본 국내는 어떻게 될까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각자 이제 말을 한 거거든요.
음.
일본의 GDP 성장률은 평균 1.3% 정도 생각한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미쯔비시 중공업 사장은 1.8% 될 것 같다. 그 다음에 JTB 여행사 사장은 1.6% 될 것 같다. 그 다음에 기린 맥주회사 사장은 1.5% 될 것 같다. 또 밑에 보면 있잖아요. 뭐 상사는 1% 정도밖에 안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이걸 다 종합을 하다 보니까 기업 총수들의 평균이 1.3%, 일본 GDP 성장률 이렇게 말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1.3%가 대충 감이 안 오잖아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미 일본 정부에서 연말에 2023년 일본은 이 정도로 성장할 것 같다라고 발표한 게 있습니다. 일본 정부 경제 전망이라는 자료가 있거든요. 거기서는 이제 1.5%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오.
1.5%라고. 그러니까 일본 정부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일본 대기업 총수들이 생각하는 뭡니까? GDP 성장률이 좀 내려간단 말입니다.
아, 그렇게 봐야 되네. 응.
그러니까 일본 정부는 약간 좀 희망적인 관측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있잖아. 전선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더 외국 영향을 많이 받지 않을까. 당장에 거기다가 이제 일본 내에서도 이제 하나 키워드가 하나 있거든요. 2023년은 뭡니까? 일본이 기본적으로 이제 제로금리 정책으로 하면서 금리를 거의 안 올리죠. 2022년 말에 10년 국채 장기금리를 0.25% 약간 올렸는데 그래도 사실상 아직까지 거의 민간에서 제로금리입니다. 그런데 2023년 봄에 일본은행 총재가 바뀝니다. 아베노믹스 때부터 계속 해왔던 일본의 있잖아 제로금리 정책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올해는 특히 예, 일본 각종 이제 경제에서 많이 주목을 하는 입장도 바로 거기 있던 거죠. 예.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인데 이런 GDP만 나왔냐? 아닙니다. 자, 한국어로 번역. 이 경제 경영인들이 뭐냐면은 니케이 평균 고가 3만 엔 이상을 많은 사람들이 점쳤다.
오.
현재 일본 니케이의 평균 주가가 25,000입니다.
이 한국에서 말하면 코스피.
그 코스피죠. 예.
음.
니케이 평균이 25,000인데 이게 3만 원 넘을 것 같다 라고 기업 총수들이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솔직히 여러분 100% 받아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업들은 그 주식을 사주세요라는 마인드니까 올라간다, 그 나쁘지 않아요라고 하잖아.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당장에 사업하는 대기업 사장님이 돼봐요. 올해 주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떡락인데요. 이러면 누가 기업 주식 삽니까?
<laughs> 맞아.
지금 25,000인데 올해는 여러분 3만까지 갑니다. 이렇게 이제 진짜 대기업 총수들끼리 입 모아가지고 얘기를 해야지 투자자들이 그래? 한번 올해 주식 투자 한번 더 해봐? 이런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럴 때 이런 거는 솔직히 그렇게 막 진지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GDP 성장은 정부 예측보다 못하지만 주식시장은 떡상이다. 약간 개소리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이 기사 내용 자체가 그렇게 신빙성이 없는 거냐라고 했을 때 아닙니다. 상당히 주목해야 될 내용이 딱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밑에 나오는데 일본 대기업 총수들이 투표를 해서 올해 제일 유망한 기업은 누굴까?
어?
라고 순위를 세운 거예요.
대기업 사장님들이 말하는 그 좋은 회사.
그렇죠. 이거를 매년 하는데 4년 연속 1등은 누구? 소니입니다.
손이 살아?
소니. 2013년도 소니가 일본을 대표하는 기업이 될 것 같다 라고 일본의 다른 대기업 총수들이 입을 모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
여러분 보기에는 아니 그냥 이거 립서비스겠지. 같이 장사하는 사람들끼리 뭐 소니 뭐 일본 안 그래도 유명한 기업이니까 그냥 한번 있잖아 신문기사에서 립서비스 해준 거 아니야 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 여러분 이게 꽤 영향력이 큰 게 뭐냐면은 바로 이 다음 기사인데 소니 그룹 반발 경영자가 선택한 유망 유명 상포를 거론된다. 즉 무슨 말? 여러분 새해 돼가지고 지금 주식시장이 다시 열렸거든요. 근데 소니 주식이 올라갔어요.
음.
아까 기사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laughs>
사람들이 이제 개미들이 있잖아. 경영자가 선정하는 올해의 유망한 주식에 소니가 선정돼서 4년 연속으로 이거는 소니 떡상이다 이래가지고 개미들이 이제 소니 사러 들어간 거예요. 예, 이게 소니 주식입니다.
와.
바로 좀 내려가온 상황이었다가 소니 사야 돼? 지금이야? 이래가지고 이제 팡 치고 올라가는 겁니다. 엄청나게 많이 오는 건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영향력이 있다는 말이죠.
와. 저도 그 기사를 봤을 때 이거 사람 말인가? 좀 느꼈어요.
그렇죠.
사면 이득이 되는가 해서.
저는 다른 대기업 총수들이 소니를 꼽았을 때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오늘은 왜 소니를 뽑을 수밖에 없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 소니인데 당장에 니케에서도 이렇게 특집을 만들어 놨습니다. 맞잖아. 경영자가 선택한 주목 유명 상표 2023년 1등 소니. 시가총액이 10년 새 10배가 되었다.
음.
시가총액이 10년 새 10배가 되었다. 박가네 방송에서 예전에 얘기했지만 여러분, 소니가 옛날 워크맨으로 세계를 호령할 때보다 지금이 더 잘 나갑니다.
한때 엄청나게 뭐 소니는 망했다 망했다라고 국내에서도 얘기 많았죠. 근데 회복을 하고 지금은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이제 뭐 휴대폰 이런 거 뭐 다 애플, 아니 뭐 삼성 갤럭시 이런 거 쓰지 않아. 이미 지금 이런 디지털 시대에 소니라는 회사는 한물 갔어라고 느낄 수가 있지만은 그게 아니라 과거에 세계를 호령하던 가전업체 소니에서 지금 소니 그룹은 다방면에서 상당히 유망한 일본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워크맨밖에 없는 소니가 아니다.
그렇죠.
음.
무기가 많이 있다는 말입니다. 소니라는 그룹 자체에. 당장 이 소니가 작년 5월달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2011년 하고 2022년 상반기까지의 결산인데 이때 당시에 영업이익이 첫 1조엔 우리나라 돈 이제 10조를 넘었다 이래가지고 소니가 진짜로 이제 뭐 일본을 다시 한번 대표한다. 이래 일본 내에서 상당히 시끌벅적했었어요. 지금 당장에 어떤 상황일까라고 했을 때 그나마 이제 최근 소니의 이제 그 결산 내역이 작년 11월 1일에 낸 결산 내역이 하나 있습니다. 설명 자료가. 그 자료를 제가 잠깐 참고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은 2022년도 2Q segment별 소니의 업적입니다. 매출 영업이익인데 제일 위에 이게 7,207억 엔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7조 정도 되겠네요. 이거 곱하기 4 하면은 한 28조 정도 번다는 말입니다. 1년 동안에.
음.
그 사업이 뭐냐? 예, game and network service입니다. 그러니까 게임, 플레이스테이션. 예, 지금 소니가 제일 많이 벌고 있는 게 이런 이제 구독 경제를 기반으로 한 게임 산업입니다.
음.
예, 여기서 지금 돈을 엄청 많이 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유망하다라고 옛날부터 얘기를 많이 하죠. 그거 뭐 제품을 만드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그 안에는 컨텐츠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컨텐츠 산업에서 소니가 상당히 좀 우위에 있다. 당장 그 밑에 있는 게 음악, 영화거든요.
음.
그것도 지속적으로 2011년에 비교해가지고 2012년에 성장을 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게임이 잘 나가니까, 컨텐츠 회사가 잘 나가니까 저런 식으로 경영자들이 높게 쳐주는가요? 라고 했을 때 그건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일단은 이거 뭐 일본에서도 옛날 사람도 마찬가지지만은 소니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되든 가전업체예요.
음.
제조업입니다. 근데 이 소니가 제조업만으로 먹고 사는 회사였다가 지금은 제조업이 아니라 금융, 게임, 음악, 영화라는 다방면으로 실적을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소니가 정말 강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가 안 팔리면 도요타 망한다 이런 말 나오잖아요.
자동차 회사니까.
당장에 뭐 있잖아. 전기 자동차가 테슬라가 뜨니까 도요타 위험하네 이런 말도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다른 가전업계 도시바 같은 경우에 야 도시바 니 가전도 안 팔리고 원전 사업하다가 망했어. 훅 갔네. 그 다음에 일본의 대만 기업에 팔린 그 샤프 같은 기업도 샤프 제조업 하다가 안 되니까 망했네 이런 말 나오잖아요. 근데 소니는 지금 여러분 휴대폰 소니 안 쓰시잖아요.
음.
소니 가전제품 거의 안 쓰시죠. 이 방송 보신 분들 게임기 빼고. 그런 소니가 왜 안전할까라고 했을 때 다방면에 문어발적으로 강하단 말입니다. 그리고 올해부터 소니가 더욱 힘을 싣고 있는 이 산업 뭡니까? 바로 이 나오는데 일본 정부가 지금 엄청난 위기감을 갖고 있는 산업이 하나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입니다.
반도체.
일본이 예전에 반도체로 세계를 호령하던 때가 있었죠. 그런데 누구한테 제재를 받았습니까? 예, 미국입니다.
음.
예, 미국이 일본이 너무 기어 올라오니까 안 되겠네. 손 봐줘야 되겠네. 이래가지고 이제 일본 반도체를 그냥 완전 작살을 냈죠, 미국이. 그 후로부터 일본이 반도체에서는 거의 힘을 못 쓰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점점 시대가 어떻게 됩니까? 디지털화가 진행이 되고 앞으로의 미래 산업에서 반도체 산업이란 게 엄청나게 중요하다라는 게 부각이 됐잖아요. 일본에서도 이제 이걸 다시 살려야 된다라는 생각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미국도 응 그래 일본 반도체 다시 한번 해보겠다고 옛날에도 내가 미안했다. 지금 니들 한다고 열심히 해봐라 라는 식으로 스탠스가 많이 바뀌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 반도체 일본이 다시 살리기엔 정말 너무 힘듭니다. 그런 상황에서 뭡니까? 일본이 국책사업으로 자 일본의 유망한 기업들 정부가 밀어줄 테니까 반도체 산업에 투자를 해라 라고 해서 생긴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뭐? 그 기업 이름 라피더스라는 기업입니다. 라피더스. 이 기업이 어느 어느 기업이 참가를 했냐라고 했을 때 도요타 자동차, NTT, 일본 전신통신이죠. 그 다음에 소니, 소프트뱅크, 덴소, 도요타계의 자동차 부품 회사입니다.
음.
그 다음에 키옥시아 반도체 회사입니다. 그 다음에 NEC, 과거에 잘 나가던 반도체 회사입니다. 그 다음에 미쯔비시 UFJ 은행. 자동차가 왜 여러분 참여를 해요? 여러분 요즘 자동차가 뭡니까? 반도체, 전자 그걸 제어가 엄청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동차 부품업체, 자동차 완성차 업체도 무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소프트뱅크 통신회사 왜요? 통신 장비도 반도체 들어가잖아요. 당장 이 반도체가 혼자 있어서 힘을 발휘합니까? 아니죠. 연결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통신업체, 거기다가 원래 반도체를 만들던 소니라든지 NEC라는 기업을 넣어가지고 조금 뭔가 힘을 내서 만들어보자 라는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일본에서는 대대대 대기업들이 모여서 하는 거네요.
그렇죠. 근데 이 중에서 그나마 반도체를 계속 했던 게 이 소니라든지 NEC라는 그룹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니의 흔히 말하는 리더십이라고 해야 될까? 예, 거기에 좀 많이 기대를 모으는 것도 있습니다. 일본 다른 기업들이.
음,
당장에 이 라피더스에 대해서는 일본 경제산업성 홈페이지인데 차세대 반도체의 설계 제조 기반 확립을 위한 대처 공표. 이래가지고 일본 정부가 이번에는 진짜로 세금 넣어가지고 한번 키워보겠다라는 식으로 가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잘 나가면 좋겠지만은 못 나가면은 JDI, 그 일본 디스플레이, 그거 시즌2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걱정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당장 거기서 이번에 일본 정부가 돈은 되지만 그렇게까지 방향성은 잘 하지 않습니다. 대신 뭐 좀 정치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어떤 거 움직이냐면은 이거 있잖아요. 요미우리 신문인데, 예, 그렇죠. IBM이 들어갑니다. IBM이. 이게 일본 정부가 데리고 온 겁니다.
음,
일본 민간에서 반도체를 하려고 하는데 일본 반도체 이미 90년대 초반에 작살나고 경쟁력이 없네요. 대만 TSMC한테도 좀 여러 가지 고해고 있는데 미국 선생님도 좀 가르쳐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라고 해가지고 IBM까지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국도 밀어주는 게 있죠. 왜냐하면 전략적으로 중국이라는 나라가 엄청나게 커지고 중국이 예를 들어 대만을 먹게 되면 TSMC를 먹게 된다. 중국을 견제를 해야 된다. 당장에 뭐 그것뿐만 아니라 중국 내에서도 쟁쟁한 기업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도 미국 혼자서 상대하는 것보다는 이제 일본은 미국 없이 못 살잖아. 그러니까 일본도 키워주자 라는 식으로 정말 옛날 30년 전 같으면 생각할 수 없었던 일인데 일본을 반도체를 작살냈던 미국이 지금은 오히려 일본을 도와주는 그런 식으로 되어가지고 이런 라피더스에 대해서 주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그러면 소니가 뭐 엄청나게 뭐 촉망받는 거예요? 아닙니다. 소니는 이것만 하는 게 아닙니다. 반도체에 대해서. 뭐냐면은 소니도 구마모토에 반도체 공장을 하고 있는데 하나 더 만듭니다. 수천억 엔을 투자해가지고. 우리가 또 이제 수조 단위네요. 이거는 이제 아까 소니의 이미지 센서 있잖아요. 카메라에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뭐 자동 운전할 때 인식하는 거 있잖아요. 이건 센서용 반도체의 공장을 따로 만드는 겁니다. 여기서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 TSMC가 만드는 공장에, 그렇죠, 소니가 같이 들어가가지고 TSMC 공정 만드는 걸 다 같이 하겠다는 말입니다.
오, 아, 맞아, 맞아. 이런 뉴스 있었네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차량용 반도체도 들어가기 때문에 덴소라고 해가지고 도요타계의 자동차 부품 회사도 같이 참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니는 지금 뭡니까? 게임도 잘 나가, 다른 컨텐츠, 음악, 영화도 잘 나가지만은 이것도 영원하지 않단 말입니다. 왜? 트렌드는 바뀌니까.
음,
그러니까 원래 자기들이 하던 본업이 전자산업 아닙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일본 정부가 취재하는 라피더스, 다른 기업이랑 같이 하는 거, 그걸 하고 IBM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소니 자체적으로 투자를 해서 이미지 센서 관련 반도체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뭐 TSMC랑 같이 들어가는 공장에 반도체 투자도 하고. 그러니까 소니가 반도체, 뭐 단순하게 얘기하면 3트랙입니다. 세 분야 다른 반도체를 투자를 동시에 들어가고 있어요, 소니가.
음,
그러다 보니까 다른 기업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소니가 유망해 보일 수밖에 없어요. 왜? 일본 기업들이 이렇게 지금 투자를 못합니다. 당장에 자기들 본업, 먹고 살기도 바쁘고 본업에 충실하기도 힘든 상황인데 여러 가지 방향으로 소니는 폐를 많이 갖고 있단 말이에요. 카드를. 그렇기 때문에 일본 다른 기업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게 부러운 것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왜? 기업 체질 개선에 성공을 했으니까. 소니가 잘해야지 일본이 살아난다 라고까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예. 그래서 오늘은 좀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일본 현지 내 경영자들의 생각, 앞으로 일본 경제에 그렇게 녹록진 않다. 정부가 예정한 것보다 성장치는 좋지 않을 것 같다. 대신 주가는 상승할 것 같아요, 이상하게. 그런 상황에서 일본 대기업 경영자들 일본 모아서 소니를 주목해야 된다. 소니가 뜬다 라는 데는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 라는 데서 알려드렸습니다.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よし。
이 소니가 일단은 이제 과거에는 자기들의 영광에 한번 심취해가지고 타락을 할 때가 있잖아요. 당장 애플의 롤모델이 소니였잖아요. 예, 이제 그런 소니가 지금은 애플을 롤모델로 삼아서 다시금 일어나려고 하는데, 애플이 안 하는 것도 하는 게 소니 아니겠습니까? 당장의 제조업이니까 소니는. 일본 기업들이 원래 연합을 하더라도 망했던 기업들을 살리려고 연합하는 게 있지만은 잘 나가는 기업끼리 연합하는 게 잘 없거든요, 일본 기업들은. 왜냐면은 우리 이 분야에 집중하기도 힘든데 다른 분야에 가는 건 리스크가 있다. 난 하는 것만 할래. 뭐 도요타는 자동차만 만들고, 소프트뱅크는 통신만 하고, NEC는 자기들이 하는 전자산업만 하고 였다면은, 지금은 그나마 지금 일본에서 잘 나가는 기업들끼리 뭉쳐가지고 해외 다른 기업이랑 좀 경쟁을 해보자 라는 식으로 좀 이제 흐름이 바뀌었다고 해야 되나? 라는 게 지금 현재 일본 상황입니다. 과거에서 응 저렇게 연합해서 일본 잘 안 됐어가 아니라 일본을 대표하는 애들이 뭉치면은 어떤 식으로 바뀔 수도 있다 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차원에서 이런 컨텐츠를 준비를 한 겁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이게 100% 성공을 한다는 비교는 없어요. 왜냐면은 각 일본 기업마다 문화도 다르고 뭐 그런 이제 오합지졸일 수도 있기 때문에 뭉쳐봤자. 그런데 어떤 리더, 어디가 이제 앞에 나가가지고 있잖아. 깃발 선봉을 잡고 진두지 하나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저런 소니라는 기업을 다른 대기업 총수들이 소니라면 믿을만하네. 소니라면 뭔가 바꿔주지 않을까? 그런 느낌 있잖아요. 예, 일본 만화 보면 있잖아. <laughs> 믿고 있었다고 이런 느낌 있잖아요. 예, 그런 느낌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주목해서 나쁜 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소니에 조금 관심을 가지게 됐다. 그런 분들은 박가네 영상 두 개 정도 아마 있을 텐데, 소니가 어려워졌을 때, 그리고 소니가 왜 지금처럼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기업으로 다시 부활했는지, 그걸 알 수 있는 영상도 두 개 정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죠.